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9월 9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12시까지 애니스 물걸레 청소기 이벤트 지원하신 분들 총 한 365명 정도 응원해 주셨네요. 오늘 추첨할 거고요. 많은 분들이 응원도 해주시고 지지글도 올려주시고요. 또 저보다 더 잘하시더라고요. 물걸레 청소기 무선으로 사용하신다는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종류도 있다는 거, 저는 받아가지고 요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도 주시고요. 또 이런저런 또 많은 지지해 주시고, 또 저희 구독자님이시기도 하고 유튜버를 하시는 쑥다육님이라고 계세요. SOOK 쑥다육님. 이분께서는 댓글로 사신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니 저 거보다 더 좋은 걸로 사셨다고 연락을 오셨어요. 그래서 되게 감사하고요. 우리 쑥다육님한테는 얘기를 해서 좀 이쁜 다육이를 하나, 이거 외에도 아마 하나 정도 더 첨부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제가 염려했던 것보다 받아주셨고요. 많은 지원과 정말 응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댓글 다신 분들 불러가지고 15분 등수 상관없이 한 분당 5포트씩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지금부터 불러오기 해서 추첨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1번으로 1등으로 당첨이 되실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불러오기 했고요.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김정자님, 다육에 미친 초보입니다. 찰진 목소리로 차분하고 세련된 진행으로 이해를 도와주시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응원합니다. 김정자님 1등으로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두 번째 당첨 들어가겠습니다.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페랭이 다육사랑님, 좋은 일 하시는 전부자님 응원합니다. 즐겨보는 채널인데 처음 댓글 남깁니다. 네, 두 번째로 페랭이 다육사랑님, 예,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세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로또 다육님 계속 응원합니다. 서로 도울 수 있으면 좋지요. 청소기 잘 받습니다. 네, 로또 다육님 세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네 번째 추첨 가겠습니다. 김혜정님, 45일간 고마운 마음만큼 부담도 되셨겠어요. 좋은 상품 사용 영상까지 준비하시느라 신경을 많이 쓰였겠어요. 예쁜 다육이들 선물까지 하신 재수씨 되시는 분도 마음 씀씀이가 고우시고요. 애니스 생활 가전 잘 기억해 둘게요. 우리 모두 모두 승승장구 합시다. 응원합니다. 네, 김혜정님, 네, 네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다섯 번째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어떤 분이 될지요 기대됩니다. 중? 정님? 응원합니다. 서로 돕고 사는 사회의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네, 다섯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자, 여섯 번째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YJ 옥션. 와, YJ 옥션 YJ님이 되셨네요. 와우, 축하드려요. 전부자님 시청으로 응원합니다. 하트하트. YJ 옥션의 우리 YJ님이 여섯 번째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일곱 번째 가겠습니다. 허성숙님 응원합니다. 청소기 필요성 느끼는데 참고할게요. 작은 힘, 정성, 마음 서로 나눔하면 좋지요. 네, 일곱 번째 허성숙님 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덟 번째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어떤 분이 되실까요? 아, 책 읽어주는 다육님. 역시 좋은 채널을 알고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서로 보탬이 된다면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응원합니다. 네, 책 읽어주는 다육님, 네, 유튜브 하시는 분이시고요. 네, 여덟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홉 번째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다육앤 꽃그림. 아, 이분도 유튜브 하시는 분 같은데요. 서로 돕고 살면은 좋지요. 꼭 필요한 분들한테는 좋겠어요. 저는 무선으로 쓰고 있어요. 응원합니다. 다육앤 꽃그림님 아홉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10번째 어떤 분이 될까요? 가수 김세은 TV 김세은님, 와우 최고십니다. 응원합니다. 네, 가수 김세은 TV님, 네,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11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송하연님, 물걸레 청소기 주부라면 꼭 필요한 물건이죠. 다들 요즘 어렵다는데 이 영상 보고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네요. 마음을 헤아려 보면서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분은 실격입니다. 죄송합니다. 응원합니다. 로 댓글을 부탁드렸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11번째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유은정님, 네, 유은정님 응원합니다. 경제가 어려운 거 맞아요. 제가 다니는 회사가 타 업종 관리해주는 곳이라 피부에 와 닿는답니다. 서로 도우며 삽시다. 감사해요. 영상 잘 보고 갑니다. 아, 네, 이분은 그냥 지지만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11번째 다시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아, 응원합니다. 있군요. 네, 11번째 유은정님, 네네, 당첨됐습니다. 유은정님, 네, 축하합니다. 12번째, 예, 들어가겠습니다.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장성민님, 응원합니다. 청소기가 편리하게 보입니다. 네, 장성민님, 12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13번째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김용신님, 요새 것은 무선이라 사용하기가 좋아요. 서로 돕는 마음 응원합니다. 김용신님 13번째, 네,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14번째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님, 어려운 방송 하셨네요. 잘하셨어요. 서로 윈윈하면 좋죠. 항상 응원하고요. 이벤트 참여할게요. 다시 한번님, 네, 추첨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15번 마지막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사랑통통님 축하합니다. 서로 윈윈하면 좋지요. 항상 영상 잘 보고 가네요. 좋은 시간 되세요. 아, 사랑통통님은 그냥 네, 지원만 하셨네요. 네, 15번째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물안개 사랑님 아름다운 마음에 힘찬 박수와 응원합니다. 네, 물안개 사랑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해서 15분 모두 됐고요. 제가 이메일 주소하고 전화번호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전화번호, 주소, 성함 하셔가지고 지금이 구정전인데요. 한 이틀 정도 시간 드릴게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화요일, 수요일 저녁 12시까지. 네, 시간 충분하시겠죠? 수요일 저녁 12시까지 제 이메일이나 제 전화번호로 주소, 성함, 전화번호 네, 이렇게 적어주시면 추석 끝나고 나서 제가 택배 보내드리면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또 메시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메인 앞에 1번으로 되신 거는 김정자님, 두 번째 페랭이 다육님, 세 번째 로또 다육님, 네 번째 김혜정님, 다섯 번째 JUNG 정님, 여섯 번째 YJ 옥션의 YJ님, 7번 허성숙님, 여덟 번째 책주단님, 아홉 번째 다육앤 꽃그림님, 열 번째 가수 김세은님, 11번째 유은정님, 12번째 장성민님, 13번째 김용신님, 14번째 다시 한번님, 15번째 물안개 사랑님. 네, 요렇게 15분 되셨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또 이번엔 안 됐지만 다음에 또 제 이벤트 신청해 주시면 또 기회가 있으니까 다음 기회에 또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추첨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